여러분, 교황청이라고 하시죠? 지금의 바티칸. 바티칸이 과거에 교황청이라고 불려요. 하나님 말씀에는 구약과 신약이 있습니다. 그 교황청에서 루터, 쉽게 말하면 마틴 루터가 하나 있었는데 구약과 신약에서는 마틴 루터가 도둑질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필사본을 따서 전 세계로 성경이라는 글자를 개혁운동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을 뿌려요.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예언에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도둑질하듯이 훔쳐서 탄생시키는 개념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게 천오백 년도 때의 시작이에요. 그러면은 아까 말했다시피 침례교는 누가 만들었다고요? 존 스미스가 만들어냈습니다. 그러면 장로교는 여기에서 보면 스코틀랜드 종교개혁 기간 동안 존 녹스를 중심으로 칼뱅주의 성격의 개신교 교파가 된다라고 하죠. 여기에서 보면 이 존재부터 먼저 파악을 해야 되는데 독일, 자, 훌드리히 츠빙글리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스위스 종교 개혁을 이끈 지도자 한 명인데 불리기는 쯔빙글리라고 또 하죠. 이 존재가 장로교를 만드는 계기가 돼요. 누굴 통해서? 루터와 장 칼뱅과 함께 아울려서 종교개혁의 거두로 평가된다 해서 이 사람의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? 천사백팔십사 년생으로서 천오백삼십일 년까지 자 있는 존재예요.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은 무엇을 깨달으셔야 되냐면 이 침례교든 장로교든 성서를 교황청에서 마틴 루터가 하나님 말씀을 훔쳐서 필사본을 따서 모든 국민한테 뿌렸는데 국민들 중에 하나님하고 아무 연고도 없고 아무 상관도 없는 그런 사람이 성경을 보자마자 무엇을 느꼈냐면 나 이 성경으로 사기칠래. 새로운 사업을 구안해내겠어. 나는 이 종교로 하나님 이름을 팔아먹을 테야. 그래서 종교와 정치를 나누고 세상의 만물을 다 하나님의 대적자로 만들어서 나 사단의 회당이 이슬람 무슬림도 박해하고 핍박하고 또 시아파 수니파도 내가 마음에 안 들면 다 죽이고 내가 그냥 모든 세상을 장악해 보겠어 라고 개념이 탄생된 게 침례교회예요. 쉽게 말하면 루터가 성경을 전 세계로 뿌리니까 이 독일에 있었던 이런 언어들을 이해를 못했던 존재들이 각자 나라에서 그걸 다시 한번 번역을 하기 시작합니다. 쉽게 말하면 성서를 훔쳐다가 자기들 나라 언어를 다시 번역을 돌려가지고 필사본을 따서 성경을 만들어냈고 그 성경을 또 전 세계로 뿌리다 보니까 영국과 뭐 스위스, 네덜란드 수많은 나라에서 그걸 가지고 이제 개혁 운동을 벌이면서 그럼 우리나라로서 이걸 또 번역을 하자 해서 그 나라로 언어로 번역을 하고 이런 행위로서 수많은 종교들이 탄생이 된 개념이 되는 거예요. 수많은 교파처럼. 그래서 거기에서 탄생된 게 장로교, 침례교, 감리교, 성결교, 루터교, 안식교 뭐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얘네들은 뭐예요? 뭘로 탄생된 거예요? 도둑질. 하나님 말씀을 도둑질해서 탄생된 종교다.